자, 오늘은 어, LED 디코더 장착하는 어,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도착을 했고요. 이 알리익스프레스 주문한 요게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간단 보시면은 뭐 이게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일주일 정도 뭐 걸렸고요. 요거 보시면은 딱 두 가닥이죠. 두 가닥이고 보시면은 이제 이, 이 벌브에서 빼가지고 그냥 끼워주면 간단히 장착이 되는 거예요. 요거를 그냥 여기에 그냥 딱 끼워주면 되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 거고, 기존에 있던 그 벌브 끼는데 요걸 딱 꽂아주고 그럼 간단하게 설치가 되는 겁니다. 일단은, 어, 이따가 차에서, 어, 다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지금 상태는, 어, 순정 벌브 상태에 비상등을 켰을 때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이거를, 어, 교체를 제가 할게요. 어떤 걸로 교체를 하느냐? 네, 바로, 어, 요 디코더를 이용을 해서, 어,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냥 꼽아주면 하면 되니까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비상등을 끄겠습니다. 네, 우선 요런 드릴이 필요하겠고요. 여기 보시면은, 어, 이 두 개, 나사 두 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나사는 두 개 다 풀었고요. 이제 요거를 탈거를 해주면 되겠죠. 탈거하실 때는, 어, 보시면, 음, 이거 그냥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, 어, 탈거가 됐고요. 자, 이제 요거 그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돌려주시고 빼시면 됩니다. 요걸 돌리시고요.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에, 빼주시면 끝이 납니다. 그리고, 어, 아까 이제 주문했던 자, 요 디코더를 요 전구를, 어, 빼고, 어, 전구를 빼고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. 네, 교체하실 때는 요런, 어, 장갑이 있으면 좋겠죠. 장갑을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, 네, 장갑을 하나 준비해서 네, 끼워 주시고요. 요거 이제 빼시면 됩니다. 이 전구를. 자, 전구를 탈거를 하겠습니다. 그냥 쭉 잡아 빼시면 되고요.
요 탈거한 위치에, 요 탈거한 위치에 그대로, 어, 요거를 꽂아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전구 빠졌던 부분에 요거를 꽂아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신규 그 엘이디를 꽂고 여기에 넣으면 끝나는 거죠. 굉장히 간단하죠. 네, 아주 간단합니다. 네, 이렇게 이 전구를, 어, 이 전구를 여기에 꽂아 주시는 거예요. 여기에, 어, 이거는 뭐 방향이 다 꽂을 수 있게 있어서 일단 이렇게 꼽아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꼽았고요. 이거를 이제 그 아까 그 뺐던 여기에 꽂겠습니다. 네, 여기에 요 자리에 그대로 여기에 꼽으면 됩니다. 꽂고 돌려주면 끝이에요. 자, 그러면 꽂고 제가 돌려보겠습니다. 꽂고, 네, 지금 <clears throat> 작업 중에 돌발 변수가 하나 생겼어요. 돌발 변수가 뭐냐면, 아, 지금 보이시려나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안 맞아요. 지금 이거랑, 아, 이 브라켓이 좀 안 맞는 게 있어가지고 잠깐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길이가 안 맞는 건지 뭐가 안 맞는 건지. 아, 작업 중에 지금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. 예, 이 원인을 찾았고요. 보시면은 여기 이 보시면 여기 길이가 달라요. 요, 여기, 여기, 여기와 여기의 길이가 다릅니다. 그래서, 어, 넣을, 넣을 때 저기 플라스틱 홈이 있는데, 아, 이걸 좀 가공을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. 일단 가공을 좀 하고, 어, 장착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일단은 이거 가공을 해서 일단 다 탈거를 했어요. 탈거를 하고, 어, 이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저는 이렇게 어, 보시는지 모르지만 다 가공을 했어요, 옆에를. 근데 가공하고 나서 보니까 어, 이게 안 맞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자체가 너무 두꺼워서 빡빡해요, 좀. 그래서 안 들어갔던 거예요. 굳이 가공을 할 때는 좀, 어, 적당히 가공을 하시고 안 되면 힘으로 좀 밀어 넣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일단 장착하겠습니다. 아, 네, 저는 이렇게 힘으로 밀어 넣었고요. 나머지 이제 장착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장착이 다 완료가 됐고요. 이 부분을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공간이, 네, 공간이 얼마나 이렇게, 네, 네, 이렇게 하면, 예, 공간이 나오네요. 이거는 이제 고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위치는 대략 뭐 저는 옆에 이렇게 다려줬어요. 옆에 보시면은, 예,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. 예, 붙이고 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는, 어, 이런 식으로 디코더를, 어, 양면 테이프로 고정해서 이렇게 붙였습니다. 어, 사실 좀, 아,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의 퀄리티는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반대 거 마저 하고, 어, 다시, 어, 결과물 올리겠습니다. 어, 자, 어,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오렌지색으로 바뀌었어요. 이쪽은, 어, 확실히 이렇게, 어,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오렌지색입니다. 이쪽은, 어, 붉은색이고요. 네. 네, 이쪽은 좀 더 뭐 쉽게 할 수 있겠죠. 아까 한번 해봤기 때문에 금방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요거를 잡아 빼주시고 똑같이, 음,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뭐 연결해 주면 되겠죠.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거를 근데 경험이 있으니까 힘으로 누르면 된다라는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아, 역시 또 좀 가공을 해야 되겠습니다. 이걸 빼고요. 일단 돌려서, 음, 일단 빼고, 어, 좀 잘라야 되겠어요. 네. 일단 자르고 나서, 아, 진행하겠습니다. 아, 네. 요 작업의 제일 힘든 부분은 이 브라켓이 맞지 않아 가지고 이 가공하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. 뭐, 그 외에는 뭐 금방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꽂으면 되니까 순정화하기에도 참 좋죠. 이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, 아, 보시면 모르겠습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음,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저는 그, 요 자리, 여기 이렇게 이렇게, 어, 붙여주려고 합니다. 카메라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일단은 보여드리기 좀 뭐하겠는데, 요, 요, 요쯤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네, 다 붙이고 결과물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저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했고요. 아, 이렇게 옆에 이렇게 붙일 거고요. 어, 붙이기 전에 일단 발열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주황색들, 확-, 확실히 주황색들인 건 이제 확인이 되시죠? 확인이 되셨고, 네, 깜빡이 보시면은 앞쪽에 깜빡이하고 똑같이 점등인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발열이 얼마나 되는지는, 어, 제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온도 측정, 온도 측정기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네. 자, 일단 요겁니다.
네, 지금 한 이십팔 도 정도 나왔습니다. 다시 한번 대보겠습니다. 네, 이십팔 도. 참고로 제 몸을 댔더니, 예, 사람 온도가 삼십삼 도인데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양면 테이프로 해도 크게 이슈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보면 뭐 빨라지거나 하는 거는 전혀 없고요. 네, 다시 한번, 네, 이십칠 도 정도 나왔습니다. 이 정도로 하고 붙이고 작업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위치는 저는, 어, 이렇게 잡아줬고요. 보시면은, 어, 보이시려나 모르겠지만, 어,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아줬습니다. 네, 보이시죠? 이렇게 잡아줬고요. 이제 조립을 하고 나 최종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.